난 유패라고 함. 아이고 목소리. 나 지금 감기 걸렸다.
음,
염창이랑 찍는 것도 참 오랜만이네요. 둘이 찍는 것도 진짜 오랜만이다.
음, 음.
그래서 오늘 찍을 영상은 제 충혹마핸드, 네, 충혹마핸드 대 여기 있는 육무입니다. 맞지?
네.
어허, 어쨌든 가위바위보. 나 맨날 져.
예.
선우정의 <coughs> 아이고 목소리.
내가 먼저.
오케이.
아, 진짜 졌다.
아, 목소리가 날라갔구먼.
이거 졌어.
이건 졌어.
아니야.
와요.
음,
아니야, 이걸 세트하면 안돼. 이런 느낌이냐.
엔드.
오케이. 더러우. 아이스 엔드.
아, 젠장.
<laughs> 공격.
아야.
1400 라이프 데미지 해주고, 저는 카드를 2장, 3장, 4장까지 세트하고 턴 종료할게요.
들어. 태풍!
우후! 망했다! 막을 수 있는 게다?
도청 없어?
막을 수 있는 게다? 도청 어차피 한 점밖에 못 막아.
아, 도청 하나.
좆됐어요.
진짜 나락이었어!
<laughs>
1400이어가지고.
좆됐다.
함정카드 뭐였냐? 오, 나이스.
다 날라갔어. 좋은 거.
젠장할. 엔드.
좋은 거 다 날라갔어. 어떡해.
이건 망했어.
공격.
헤헤.
에? 나 근데 여기 데미지가, 잠시만.
아, 왜 내가 입어요?
아니, 난 있는 거 아니야. 그러면 나 400 라이프 데미지 받는 거임?
600.
아, 600임? 좆됐네. 카드는 세트하고 더 종료할게.
늘어! 예!
우와.
지금 뭔가 있을 것 같단 말이야.
그림자 무사다. 좆됐어요.
자, 야!
오. 야, 야. <laughs>
젠장! 일단 카운터 1이니까. 아니야, 들어가면 안 돼. 엔드.
더러. 아이스 엔드 공격.
올라가.
오! <laughs> 어! 메인 2.
허허.
카단 세트.
엔드.
잠시만.
함정카드 대부분 다 썼어.
잠깐만, 묘지 좀 보자. 어머 세상. 등짝 좀 보자.
엔드.
엔드.
들어. 도한!
와.
카운터 2.
아, 함정 카드가 없어. 세트된 카드가 없어. 좆됐어요.
헤헤, 공격.
어, 좆됐다. 진짜 좆됐다. 몇 데미지냐? 900이냐?
일라. 나 일반 소환 했지.
900이, 아, 잠시만. 이거 몇 데미지, 아, 1100 데미지구나. 좆됐어요. 망했어요.
하고,
내가 왜 4장 다 세트 해가지고.
엔드.
더러워. 좆됐단께. 엔드.
들어.
왕.
이거 아껴둬야지, 카드. 걔 좋은 카드는 많은데 아껴야 돼. 어택.
어택?
네.
개 아픔.
500. 엔드. 아, 엔드래. 공격.
공격? 으어.
Main phase 2 효과 활동.
아하.
야, 전에 장착 안 했어. 후회. 엔드.
더러워.
TO의 충혹마.
더. 해. 어.
솔직히 할 게 없다. <laughs>
왜 소환했지? 아, 즉소구나. 즉소에서 저거 소환한 다음에 할 생각이구나. 괜찮아? 이게 있으니까.
메기다이. 어떻게 할 방법이 없어. 엔드.
들어. 덱로크.
덱로크.
덱.
잠만. 덱에서 특수를 할 수 없다. 어이를 쳤댔다.
내 메인에 넣었어. 플리퍼 때문에. 공격.
공격?
3000이야, 3000, 1300.
1300인가.
그리고 효과로 드로우.
개 아프다.
한 장 더 세트하고, 엔드.
잠만.
나도 못해. 근데 난 이제 더 이상 할 게 없지.
드로우 위에 방법을 덱에서 카드를 패 놓을 수 없는데 이것 때문에 효과로 드로우야 젠장. <laughs>
덱에서 특수한도 못해. 해.
잠시만, 이거 효과로 드로우할 때 이거 걸리지 않나?
아, 이거 드로우임.
아하, 드로우. 나도 드로우.
드로우야.
나도 드로우.
이건 드로우임.
<laughs>
그러니까 역경 같은 건 안 된다는 거야.
하나는 세트하고 선 종료. 몇 턴 지났냐?
이거 이제 한 턴.
아, 이런 맙소사.
자신의 스탠바이.
나는 망했어.
어택.
요놈임.
또 대신 파괴해야 되는 건가? 잠깐만. 대신 파괴하고.
투.
효과 못 쓰네. 그러면은
도시요.
나도 못하니까. 근데
도로. 블랙홀. 어떻게 하겠는가? 블랙홀이란 게.
뭐요?
죽은 자 재생.
에, 어.
해?
아, 잠깐만. 이걸 아니 해. 아니, 아니, 아니. 이걸 해야 돼.
도청이요.
그래 해.
나와라. 잠만. 덱로크 때문에 특수한도 못해.
덱에서 못함. 그러니까 헤드 못 씀.
에.
파괴할 수는 있어.
아니다. 방법이 있다. TO의 충원마 특수소환.
야, 이거 파괴하면 돼. S엔드로.
파괴했을 때, 파괴한 다음에 나 그럼 특수하면 되나?
그게 문제임. 그러니까 이건 파이어핸드만 좋음.
아, 그래? 그런 거였음? 진작 좀 알려주세요. <laughs> 공격.
네.
와. 메인2 세트 더 좋아짐.
진짜.
<laughs> 엔드 감사.
들어.
<coughs> 어차피 파괴되네. 아, 목소리 진짜 이상하다. 황행이야. 아, 안돼, 황행이야.
어, 닌자무사.
좋댔어. 아니, 마사카 나오는 카드는
아니야, 혹시 모르.
죽소.
사짜리 모형이야? 효과 활동.
사짜리가.
나락 있냐? 나락이 있어!
안돼!
세트! 싱크로.
싱크로 what the fuck. <laughs>
효과 활동 제외.
제외? 이야, 좆됐다.
패 없지. 공격!
와, 졌어. 나락인 매직 실린더도 졌어.
무효! 예.
아이고, 안되겠어. 다음에 진정한 힘을 보여주마.
야, 진짜.
<laughs> 네, 뭐 지금까지 봐주신 정말 감사하고요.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목소리가 영 상태가 아니네. 네, 그럼 매치2에서 봐요.
끝.
끝.